평화가 함께하시.
카르마 노려, 카르마. 이 한번 빼야 돼, 무조건. 아, 빼, 빼. 오케이, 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빼, 빼. 싸움, 싸움,
나 25초 남았어.
싸우자.
나이스 트페. 오케이, 이겼다. 이거 싸움 이겼어.
싸움 이겨.
싸움 이겨. 들어가. 아우, 아깝다.
이거 할 수 있는 사람 한 명 타고 가자. 트페 한 명, 그쪽으로 하고, 형이 일로, 이쪽으로. 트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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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페.
나이스, 잡았어.
트페. 형, 이 먼저 쓰지 말고, 이 먼저 쓰지 마. 표현 하고, 카드 뽑을 때 E! 그렇지. 아이고, 뭐야. 나이스, 잘했어, 이것도. 잘했어.
나이스!
센인가 봐. 걔 안 죽어. 얘 되게 센인가?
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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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! 아, 큰일 났다, 이거. 어떡하지?
나 죽을 때까지 딜하고 싶었어.
잘했어, 잘했어. 우돈 좋았어. 아!
아니 여보 잠깐만, 이걸 우리가 지는 거야?
오케이. 아, 이건 또 뭐야? 오케이. 아, 좋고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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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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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이고야.
그렇지.
얘 그치, 형, 바이, 그냥.
아, 바이 볼 거야.
바이, 얘 형 미드 밀자.
나이스! 하하하! 와, 이거 대박이다. <laughs> 아, 코지안이 괜찮아요. 코지안이 요즘 대박이에요, 형님들. 승률 75%를 달성하는데 지금 날라다녀요.